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구월 십오일이고요. 현재 시간 아홉 시, 현재 시간 여덟 시 반이 조금 지나고 있어요. 자, 먼저 후원 소식부터 좀 전해드릴게요. 자, 박장대소님께서 천 원 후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여러분들께서 후원해주신 금액은 지금 일 퍼센트 코인 프로젝트에 계속해서 지금 옮겨 담고 있어요. 옮겨 담고 있고요. 그 포인, 제가 지금 거의 한 삼 일 정도, 사 일 정도를 지금 코인 프로젝트를 잠깐 멈춰 놨었는데, 어, 일정, 좀 일정이 있어서 지금 신경을 못 쓰고 있다가 지금 오늘부터 다시 하고 있어요. 어, 지금 중간에 조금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릴 내용이 있는데, 어, 지금 계좌 상태가 천만 원이 형성이 되게 되면 그때 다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박장대소님, 어, 천 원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그 오늘 수익은 이만 육천 원 났어요. 한 일 퍼센트. 사실 본절하려고 준비했던 종목이다 보니까 굉장히 짧게, 짧게 접근을 해서 이만 육천 원. 그리고 그 전에 시공테크의 비중이 전부 다 실려 있다 보니까 굉장히 적은 비중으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수익이 이렇게 짧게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부터 다시 시작인 것 같아요. 오늘부터 지금 다시 시작을 해서 예전처럼 이렇게, 이렇게 손실 없이 다시 지금 이 한 종목이 이렇게 지금 손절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 다섯 번의 손절을 지울 때까지 계속 이렇게 빨간색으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튼 오늘 매도한 종목은 이 소프트센이라는 종목이에요. 오늘 고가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십이 퍼센트 이상 올라갔는데 제가 매도한 가격대는 지금 한 요 구간이에요. 지금 거의 추가 매수를 안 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 내려오는 구간에서 일부 물량이 소화가 됐기 때문에 어, 매물대로만 봤을 때는 반등이 나오더라도 굉장히 짧게 그리고 굉장히 단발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상승이 나오는 패턴들은 대부분 단발적으로 마무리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짧게 대응을 해서 마무리를 했고요. 소프트센으로 지금 이만 구천 원 정도 수익을 내고 마무리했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그 이 퍼센트 조건식을 검증을 해드릴 건데요. 그 이 퍼센트 조건식을 검증해 드리는 데 있어서 제가 아까 그 수익을 냈던 소프트센 있죠. 소프트센이 오늘 검색이 됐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자, 오늘 구월 십오일이고요. 분 단위로 좀 검증을 하면서 그 종목에 대해서 좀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메커스고요. 메커스는 지금 분봉으로 봤을 때 일 분봉으로 볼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서 지금 아홉 시 삼십 분 구간 여기서 갭으로 띄우면서 이렇게 검색이 되고 일 차 매수되고 성공은 합니다만, 제가 이렇게 갭으로 띄우는 종목들은 저 같으면 매수 안 합니다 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이 갭으로 띄운 구간과 일 차 매수 타점의 높이를 항상 통계를 내보시고, 어, 들어가도 될지, 그 일 차 매수 타점의 높이가, 어, 들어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기 때문에 검증해 보시고 통계를 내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지금 메커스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그 문제 종목이에요. 소프트센인데, 소프트센은 이렇게, 이렇게 그 장 시작할 때 이미 상승이 나올 때 저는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이렇게 상승할 때 다시 이 퍼센트 조건식 검색이 시작을 됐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윗꼬리 달고 그 음봉의 거래량 터진 종목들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거래량 터지면서 양봉인데도 윗꼬리를 달게 되면 매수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 세 가지 조건 중에 두 가지의 교집합이 형성이 되면 저 같으면 매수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양봉에 거래량 터졌는데 윗꼬리가 길다라고 하기에는 좀 판단이 애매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봉은 윗꼬리 달고 고가갱신봉에 그 다음에 음봉에, 그리고 두 번째 봉은 제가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고가갱신봉이면서 윗꼬리도 윗꼬리 달고 음봉이에요. 여기에 거래량까지 터졌으면 저 같으면 절대 매수 안 하는 패턴이겠죠. 자, 그런데 거래량이 여기 상승하는 구간의 양봉보다 거래량이 조금 더 적어요. 조금 더 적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일 분 단위로 봉을 나눠서 봤을 때에는 어, 이 봉을, 이 봉을, 어, 매수 배제하기에, 어, 매수 배제하기에는 약간 애매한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연계를 해서 방향성을 선형으로 봤을 때에는 이렇게 상승해서 이 윗구간에서 고점 찍고 전형적인 물량을 소화하는 이 패턴이에요. 여기서 이 띄우는 봉에 두 개, 세 개, 거의 백만 주씩 나오는 이 두 개의 봉은 물량을 소화했다고 보시면, 그리고 이 소프트센이라는 종목은 그 전에 이미 물량을 소화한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 이 매물대 맞고 또 다시 소화가 됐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어, 통계 내보시고 엑셀 파일 열고 검증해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도 검증해 보시면서 그 데이터를 계속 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패턴의 차트를 계속해서 보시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항상 검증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검증해 보시면 어, 우리가 조건식으로 걸러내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피할 수 있는 패턴들을 항상 이렇게 말로 설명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조건식 그 스무 개 전부 다 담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패턴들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데, 지금 이런 패턴들은 좀 주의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그 이전에 이렇게 상승했다가 여기 이 음봉에 물량을 한 번씩 계속해서 띄워서 물량을 소화하는 이런 패턴들이 나오기 때문에 저 같으면 이런 패턴들 조금 조심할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여기 일 차 매수선, 이 다음 봉 자체가 일 차 매수선 구간에서 맞닿고 있기 때문에 어, 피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시가 자체에서 지금 이렇게 올랐다가 이 내려오는 구간에, 이 짧은 구간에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해서 보고 이 패턴을 눈에 익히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선익 시스템이고요. 선익 시스템은 열 시 이십 분 여기 고가 갱신할 때 떠서 여기서 일 차 매수 되고 바로 성공합니다. 아주 짧은 구간에 일 차 매수 타점 나오고 바로 성공하는 아주 깔끔한 패턴이죠. 사실 예전에는 이 퍼센트 조건식을 하면 대부분 이런 패턴으로 떴어요. 대부분. 대부분 이런 패턴들이 떴기 때문에 굉장히 수익 내기 수월한 구조였죠. 그 다음에 서연 이화고요. 여기 고가갱신 했다가 지금 여기 내려온 이 구간에서 검색이 되는데 일 차 매수선 아래 구간에서 검색이 됐을 때에는 저는 매수 안 합니다. 여기서 이 차 매수되고 성공하더라도 일 차 매수선 아래 구간은 절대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인트론바이오고요. 이 종목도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고가갱신할 때 떠서 일 차 매수 그리고 이 차 매수는 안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바로 성공을 합니다. 그 다음에 씨아이에스고요. 씨아이에스는 여기, 여기 고가갱신할 때 떠서 지금 일 차 매수 타점 안 나오고 지금 마무리가 된 종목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우리가 피해야 되는 패턴들을 제외하고는 지금 성공을 하는데, 어, 제가 말씀드렸던 그 소프트센이라는 종목 한 종목이 여러분들이 오늘 복습을 하셔야 될 종목이에요. 이런 패턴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일 뭐 반등 나와서 이렇게 수익 구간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저 같으면 안 한다는 거예요. 안 한다고 그 단정 짓는, 그 마음의 단정을 짓는 그 시기가 대체적으로 일, 일 차 매수선 윗구간에서 단정이 지어져야 되는데 이미 어 하면서 일 차 매수선 이하 구간에서 일 차 매수가 된 상황에서 그걸 인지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 고가갱신봉이 시가 자체가, 시가 자체가, 어, 이전 봉의 종가보다 아래 구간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윗꼬리 달고 이렇게 밀려서 내려오는 이 구간에서는 매수 자체를 고려를 하지 않고 있다가 지지를 하고 반등을 했을 때, 반등을 했을 때 아니면 횡보를 했을 때 그때 매수를 고려를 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소프트센이라는 종목 꼭 한번 다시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저녁 맛있게 드시고 마무리 잘 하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